친구들 안녕! 말씀 랄라 시간이에요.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먼저 크게 구호 외치고 시작할게요. 부모님도 함께 해주세요. 죄는 NO! 하나님만 yes! 참 잘했어요. 오늘은 아주 의미 있고 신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짜잔! 성경학교 가랜드 만들기 활동이에요. 성경학교 때 배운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가랜드를 만들어 보아요. 먼저 필요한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가랜드와 색칠 도구, 꾸미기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다 준비가 되었나요? 이제 그림을 보며 말씀을 꼭꼭 기억해 볼게요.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여호수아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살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했을까요? 두 번째, 세 번째 그림을 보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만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것을 꼭꼭 기억하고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세요. 라고 말했어요. 여호수아가 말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저를 따라서 가랜드 아래 문구를 함께 읽어볼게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겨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섬겨요. 참 잘했어요. 이어서 이번 주 말씀도 그림을 보며 꼭꼭 기억해 볼게요. 여호수아의 모습이 어때 보이나요? 시간이 많이 흘러 여호수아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나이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이 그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또 하나님은 요단강에 흐르는 물을 끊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른 땅을 밟으며 건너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놀라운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해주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 일들을 꼭꼭 기억하라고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심하며 약속의 증거로 큰 돌을 세웠어요. 저를 따라서 가랜드 아래 문구를 읽어보세요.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만 섬겨요. 이번에는 엄마 아빠랑 손뼉 치면서 해볼 거예요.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만 섬겨요. 좀 더 빠르게 해볼까요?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만 섬겨요. 참 잘했어요. 근데 가랜드가 조금 허전한 것 같아요. 처음에 준비했던 꾸미기 재료로 좀 더 꾸며볼게요. 자, 이제 가랜드를 뒷면으로 넘겨주세요. 뒷면에는 성경학교 주제가 적혀져 있어요. 저랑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만 섬길래요. 다시 한번, 하나님만 섬길래요. 참 잘했어요. 준비한 색칠 도구를 가지고 이제 알록달록 예쁘게 꾸며볼까요?
믿음의 눈으로 지나온 길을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우리 서로를 바라봐요. 하나, 둘, 셋, 우리 걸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하하호호 웃으며 룰루랄라 춤추며 더욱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너와 나. 사랑해요. 축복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가족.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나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볼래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따라가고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전할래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며 섬기는 나와 우리 가정이 될래요.
믿음의 눈으로 지나온 길을 바라봐요. 믿음의 눈으로 우리 서로를 바라봐요. 하나, 둘, 셋, 우리 걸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하하호호 웃으며 룰루랄라 춤추며 더욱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너와 나. 사랑해요. 축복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가족.
예쁘게 다 꾸몄나요? 알록달록 예쁘게 완성된 가랜드를 이제 끈으로 연결해 볼게요. 실의 끝부분이 풀리지 않게 잘 잡고 넣어주세요.
짜잔! 가랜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완성된 가랜드는 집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지나다닐 때마다 들은 말씀을 꼭꼭 기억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짐해요. 오늘 활동이 모두 끝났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자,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가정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큰 소리로 구호 외치고 기도하고 활동을 마무리할게요. 구호 준비! 죄는 NO! 하나님만 yes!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두 손 짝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하시고 언제나 인도해 주심을 믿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가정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친구들 안녕!